안녕하세요, 헬고입니다. PT를 생각하고 있는 헬스 입문자님들이 PT를 몇 회를 했으면 좋겠냐라는 고민을 좀 하게 되죠. 그래 되면 자, 본인의 여건이나 시간에 맞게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건 맞지만, 만약에 이런 여건이나 시간이 괜찮다라고 하면 저는 30회를 추천드립니다. 왜 굳이 30회냐라고 하면, 이때까지 살면서 무게를 들고 밀었다 놨다 여러 가지 행동을 무게를 들고 해보는 행동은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도 그것을 준비해야 되는 시간이라는 게 좀 있어야 됩니다. 등에 힘을 주기 위해서, 가슴에 힘을 주기 위해서, 어깨를 힘을 주기 위해서 하는 자세라는 걸 배워야 되잖아요. 처음부터 느낌이 올 수 없거든요. 자세를 배운다고 해서 바로 느낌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 자세를 만들기 위한 몸 준비라는 시간이 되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름의 열심히 한다라는 조건에서 30회에서 계획을 짜는 겁니다. 어떤 거냐면 첫 번째 10회는 철저하게 자세 연습만 하는 겁니다. 그래 되면 가슴 운동을 하게 되면 가슴이 운동을 할 수 있는 어깨나 뭐 삼두근이나 전거근이나 허리 주변 근육이나 복부라든가 이런 주변 근육들이 그 자세를 잡기 위한 연습 단계의 시간들이 만들어지겠죠. 등도 마찬가지고. 10회라는 시간은 느낌을 잡는 것이 아니라 그 자세에 대한 시간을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 자세를 배우기 위한. 그럼 자, 20회째 들어가게 되면 그 자세를 가다듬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이 이렇게 했을 때 틀린 부분이 있고 내가 습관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으니 그거를 없애가는 겁니다. 조금씩. 그래서 좀 더 정교하게 만드는 거겠죠. 그리고 마지막 30회, 10회 남은 거 있죠. 이때부터 운동이라는 걸 제대로 해보는 겁니다. 이때까지 배웠던 자세와 수정된 나의 습관들, 이런 것들을 토탈 몸에 익혀서 조금 더 완벽하게 정교화된 자세를 가지고, 아, 등에는 이런 느낌이구나, 가슴은 이런 느낌이구나, 그리고 이렇게 해야 등에 힘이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잡아야 가슴에 힘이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범위까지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진짜 운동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30회를 끝났어. 이제부터는 혼자 하는 겁니다. 이때까지 코치님한테 배웠던 거, 그리고 내가 열심히 익혔던 거, 그리고 그 나쁜 습관들은 버렸던 거, 그 다음에 느낌을 드문드문이라도 내가 느꼈던 거를 자꾸 거듭해서 혼자 연습해 나가는 겁니다. 어차피 운동은 혼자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나의 레벨을 올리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내가 초급자에서 중급자로 올라가고 중급자에서 고급자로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럼 중급자에서 조금 더 발전된 뭐